그림 앞에 오신 모든 분을 환영합니다. 고흐 작품 시리즈 네 번째인데요. 이번에는 고흐의 전형적인 작품이라고 느낄 수 있는 남프랑스의 아를 시기로 불리는 작품들을 살펴보겠습니다. 이 시기는 그가 요양을 위해 파리를 떠났던 천팔백팔십팔 년 이월부터 사망한 해인 천팔백구십 년 이전까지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도시 이름을 따서 아를 시기라고 부르지만 고흐의 요양 시기로 기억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그가 아를에 머물 때인 천팔백팔십팔 년 십이월에 자신의 귀를 잘라 매춘부에게 주었는데요. 이 사건으로 다음 해인 천팔백팔십구 년 오월에 생레미의 한 정신병원으로 이송됩니다. 그 매춘부가 경찰에 고발을 했거든요. 작품에 여성 의누드화와 귀를 싸매고 있는 초상화가 보이고 생레미의 병원 전경이 그려진 이유입니다. 고흐의 작품 감상은 그의 일생을 따라가는 시간이 됩니다. 고흐는 정신질환을 앓는 중에도 새로운 환경인 남프랑스의 화려한 색채와 강렬한 빛을 화폭에 담으며 열정적으로 작업을 진행했습니다. 이 시기의 작품을 살펴보니 몇 가지 특이한 사항들이 눈에 띕니다. 이곳에 오기 전에 머물렀던 파리에서 접한 일본화의 영향을 받은 작품들이 있으며 그의 일상을 엿볼 수 있는 일상용품들이 보입니다. 미술사학자들은 그의 일상용품들의 주제를 그가 회복하고자 하는 마음이 있던 것으로 해석합니다. 그래서일까요? 이 시기의 작품에는 짧은 선으로 강하게 덧칠한 색채로 구성되어 살아있는 율동감을 전하는 그만의 특별한 화풍이 절정을 이루고 있음을 알게 합니다. 고흐가 사랑했던 남부 프랑스의 넓은 대지와 다양한 주제와 고흐만의 특별함이 느껴지는 작품들이 담긴 시기의 영상입니다. 한국 서울에서 열리는 고흐 작품 전시회에 가시는 분들에게 도움이 될 수 있기를 바라며 고흐를 사랑하는 모든 분에게 즐거운 시청 시간이 되시길 바랍니다. 세상에 흩어진 명화를 찾아 소개하는 유튜브 채널 내 집은 미술관 지금 시작합니다.